안녕하세요. 미국 영양의학 대체의학 전문가 Kyle Kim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고 여기 미국에도 그 공포가 절정에 달해 있습니다. 백신이나 치료제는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주가는 연일 곤두박질, 이해 안 되는 휴지 사재기도 극심하고요. 현재로서는 이 공포의 바이러스로부터 각 개인을 지켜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무기인 우리 몸의 면역력에 대해 큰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이 면역력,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과 관련이 깊은 비타민C의 감기, 인플루엔자에 대한 효과에 관한 전 세계의 과학적 임상 연구 결과 및 최일선의 전문가들의 경험을 상세하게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타민C의 감기, 독감 관련 효과에 대한 논란은 오늘로서 마침표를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비타민C와 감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로 된 비타민C와 감기에 대한 연구 관련 논문이나 서적에 빠지지 않는 사람이 두 명이 있는데 그중 한 분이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라이너스 폴링 박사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핀란드 헬싱키대 부교수이자 공중보건부 연구 책임자 중 한 사람이었던 해리 해밀레 박사입니다. 해밀레 박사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비타민C 관련 임상 연구들을 메타 분석을 통해 집대성한 인물이죠. 비타민C가 감기에 효과 있네 없네 하는 기사 또는 전문가들의 언급은 모두 이 해밀레 박사의 메타 분석 결과에서 유래된 것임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해리 해밀레 박사가 2012년에 비타민C의 감기에 대한 효과 관련 전 세계에서 65년간 진행된 총 11,306명을 대상으로 한 31개의 Double Blind Placebo Controlled 이중맹검 위약대조 임상실험 연구들을 분석하였는데 모두 하루 복용량 200mg 이상으로 진행된 건들이며 하루 1000mg 복용 연구가 많았고 최대 8g 건도 있었습니다. 분석 결과는 비타민C가 감기 횟수를 줄이는 효과는 별로 없었고 감기 걸렸을 때 앓는 기간과 정도를 조금 줄이는 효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인은 8%, 어린이는 14% 줄었는데 이를 두고 많은 의사분들은 TV에 나와서 비타민C 효과 없다, 어떤 의사분들은 감기 앓는 기간을 단축해준다 라고 말합니다. 어쨌든 이 첫 번째 광범위한 메타 분석 연구가 비타민C의 감기 관련 효과를 가장 잘 대변해 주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한 것 같습니다. 둘째, 그런데 이 해밀레 박사 분석에서 비타민C가 감기 예방 효과가 확실한 상황이 있습니다. 육체적 활동이 과다한 마라톤 선수, 운동선수, 군인 598명을 대상으로 한 5개의 Double Blind Placebo Controlled 임상실험에서 비타민C가 이들의 감기 발생을 50%나 줄여준다는 결론을 얻은 바 있습니다. 50%면 상당한 효과죠.
셋째, 해리 해밀레 박사 메타분석 연구 중 비타민C 복용량과 감기 앓는 일수의 연관성을 테스트한 체계적인 임상실험도 있습니다. 두 개의 double blind placebo controlled 실험에서 하루 6g이 3g보다 감기 일수를 17% 단축, 8g이 4g보다 19% 단축한다는 결과를 얻었는데 복용량과 감기 단축 기간의 비례 가능성을 발견하였으며 8g 이상 임상실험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비타민C megadose의 효과를 역설하는 여러 의사, 전문가들이 주장하는 정도까지의 감기 인플루엔자 억제 효과는 아니지만 megadose 효용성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이것은 요즘과 같은 시기에 눈여겨봐야 할 중요한 연구 결과입니다. 2008년 해리 해밀레 박사의 비타민C와 폐렴 관련 3개국에서 체계적으로 진행된 5건의 임상실험, 이 중 2건이 double blind placebo controlled 임상연구입니다. 연구 결과를 분석한 연구에서 비타민C가 결핍되면 폐렴 위험이 높아질 수 있는데 영국에서 2335명의 보딩 스쿨 학생 및 군인들을 대상으로 한 3개의 비타민C의 폐렴 예방 효과 임상 연구에서 대상자들에게 50에서 300mg의 비타민C 보충제를 복용시켰더니 총 37명의 폐렴 환자만 발생하였는데 전체적으로 폐렴 발생이 80% 이상 줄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비타민C의 폐렴 치료 관련 영국의 66세에서 94세 폐렴 환자 및 구소련의 20에서 60세 남성 폐렴 환자 총 197명을 대상으로 한 두 개의 임상 연구에서는 200mg의 비타민C 복용이 폐렴으로 인한 사망률을 85%나 줄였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연구들이 보통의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고 비타민C가 결핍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환자들이 주된 대상이었으며 폐렴 환자들 수가 충분치는 않아 확실한 효과가 있다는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지만 각각 80% 이상의 폐렴 예방 효과 및 폐렴으로 인한 사망률 감소 효과를 나타낸 관계로 비타민C의 폐렴에 대한 효과는 상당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어떤 megadose 전문가는 이 연구 결과를 전후좌우 생략하고 비타민C 200mg이 폐렴 사망률을 80% 이상 낮춘다라고만 결론을 내린 경우도 보았습니다. 다섯 번째, 폐렴 못지않게 감기 독감에 대한 극적인 효과가 나타난 연구도 있습니다. 1990년 골든이라는 연구가가 463명의 훈련생을 대상으로 2년에 걸쳐 진행한 대조군 임상실험에서 감기 첫날 비타민C 6g, 다음날부터 3g을 며칠간 복용케 하였더니 진통제, 해열제 등 감기약을 준 그룹에 비해 감기 증상이 85%나 줄었다는 극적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C와 면역력의 상관성을 연구한 실험도 많은데 효과가 없다는 연구들도 있지만 비타민C가 식세포를 활성화하고 T세포 분화를 촉진하며 바이러스 면역을 담당하는 인터페론 생성, NK세포, 세포 독성 T세포 등의 면역세포들을 활성화한다는 연구가 더 많습니다.
일곱 번째, 2017년에 발표된 해리 해밀레 박사의 비타민C와 감염증 관련 연구 분석에서 148개의 동물 실험에서 비타민C가 여러 바이러스, 박테리아 감염증을 예방하거나 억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효과가 없다는 연구도 혼재하지만 효과 있다는 연구가 더 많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비타민C가 소아마비, 대상포진, 지카, 인플루엔자, 리노바이러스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in vitro 실험, in vivo 실험 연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C가 감기에 전혀 효과가 없다는 임상실험 자료는 찾기가 어려운데 힘들게 하나 발견했습니다. 1998년에서 99년 사이 18개월 동안 호주 국립대 학생과 교직원 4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무작위 플라시보 대조군 이중맹검 임상실험에서 감기에 걸린 참가자들을 4그룹으로 나누어 감기 초기에 각각 30mg의 플라시보, 1g, 3g, 천연 바이오 C 3g을 각각 3일간 먹였는데 감기 앓는 기간과 정도에 전혀 차이가 없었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플라시보인 30mg의 소량과 거의 100배인 3g이 모두 효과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상 전 세계에서 지금까지 진행된 비타민C와 감기, 독감에 대한 체계적인 임상연구 결과를 총정리해 봤습니다. 나름 최대한 객관적인 사실 위주로 정리하려 노력했지만 효과가 없다는 연구 결과들은 자세한 정보 입수가 쉽지 않아 디테일하게 소개해 드리지 못하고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 위주로 정리해 드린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와 같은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연구들이 차고도 넘치는데 전문가들별로 해석이 완전히 다릅니다. TV나 뉴스에 나와 비타민이 효과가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으므로 비타민 영양제 복용은 쓸데없는 돈 낭비다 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시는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비타민을 만병통치약처럼 얘기하는 일부 의사 선생님들은 과연 위와 같은 객관적인 연구 결과들을 제대로 검토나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인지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면 특정한 의도를 갖고 방대한 논문 내용 중 자신이 보고 싶은 내용만 보고 논문 저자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쉽게 다른 결론을 내버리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판단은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체계적인 연구 결과 분석은 이 정도로 하고 지금부터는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의 감기, 독감, 폐렴에 대한 효과를 강력히 주장하고 최일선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한 용감한 의사분 케이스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덟째, Dr. 로버트 캐스카트. 비타민C 메가도스 정맥주사요법으로 많은 바이러스성 간염, 폐렴, 인플루엔자 환자들을 치료한 미국 캘리포니아 의사분인데 비타민C 메가도스 정맥주사요법으로 감기, 독감이 치유되지 않거나 증상이 크게 호전되지 않는 걸 본 적이 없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아홉 번째, 닥터 프레데릭 클레너.
1940년대 고단위 비타민C 메가도스 정맥주사요법으로 수많은 바이러스성 폐렴 환자들을 치료한 미국 의사입니다. 10번째, 미 분자교정학회 앤드루 사울 박사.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의 효용성을 오래전부터 강력히 설파해 왔으며 감기, 인플루엔자, 코로나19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고 주장하는 분입니다. 11번째, 중국계 미국 의사 닥터 챙. 비타민C 메가도스 정맥주사요법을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 치료에 적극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번에 뉴욕에서 중국 우한으로 건너가 중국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 현재 세계의 코로나19 환자 임상실험 진행 중입니다. 12번째, 이왕재 교수님. 제가 말씀드릴 필요가 없는 한국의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 원조로서 한국에서 약 1000명의 의사가 비타민C 메가도스 정맥주사요법 시행 중이라고 합니다. 비타민C가 감기, 독감, 코로나19에 효과 없다라는 최근 뉴스 및 기사에 반박하는, 즉 본인은 비타민C로 감기 예방 효과 보았다는 댓글이 수백 개 달려 있습니다. 14번째, 정확한 통계는 입수하지 못했지만 미국 전역의 수백 개의 클리닉에서 매일 비타민 IV therapy, 비타민 정맥주사요법을 시행 중이며 매일 수천 명이 이 요법을 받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결론! 비타민C가 감기 독감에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 및 증거가 차고도 넘친다. 구체적으로는 1. 비타민C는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력을 높이고 직접적으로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기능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2. 감기 예방 효과는 없다는 연구가 대다수고 감기 앓는 정도와 기간 관련해서는 단축한다는 연구가 우세하다. 3. 폐렴 관련해서는 예방 및 치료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우세하다. 4. 용량이 최소 1000mg 이상 높을수록 효과 보는 비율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 5. 수많은 깨어있는 의사분들이 비타민C 메가도스 정맥주사요법을 시행하고 있으며 매일 수천 명 이상이 이 요법을 받고 있다. 현장에서 경험하는 효과는 훨씬 강력하다. 6. 비타민C가 감기, 독감에 효과 없다는 기사나 뉴스에 반박하는 댓글이 수백 개가 달릴 정도로 비타민C의 감기 예방 효과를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7. 비교적 안전하며 큰 부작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경제적 부담도 없다. 따라서 현대의학에서 별다른 대책이 없는 현재의 긴급한 상황에서 도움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가 제 결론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예방 효과 볼 확률이 높지는 않지만 감기, 독감 예방용으로 하루 1000에서 2000mg, 걸렸을 때는 빠른 회복을 위해 소화기 장애, 설사가 유발되지 않는 선에서 그 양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하루 6에서 12g 며칠간 집중 복용하면 덜 심하게 앓고 빠른 회복에 도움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 신봉자는 아닙니다. 평소에는 메가도스 요법 문의해오는 분들께 오히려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소화기가 민감해 위장장애 때문에 시고 자극적인 비타민C를 대량으로 복용할 수 없었던 경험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제가 오랫동안 미국 대체의학, 자연의학을 공부하고 어릴 때부터 30대 중반까지 줄곧 매년 5, 6회씩 감기, 독감, 기침에 시달리다가 최종적으로 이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경험으로 볼 때 비타민C 말고도 감기, 독감 예방, 빠른 회복에 효과적인 영양소, 천연 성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각각의 성분들은 제 개인적인 경험 외에 동물 및 사람을 대상으로 한 체계적인 여러 임상실험에서 감기, 독감 예방 혹은 빠른 회복 효과를 나타낸 바 있습니다. 효과적인 여러 성분들을 함께 섭취하면 한 가지 성분을 대량 복용하는 것보다 부작용 위험도 적고 서로 다른 메커니즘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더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비타민 D, 아연, 셀레늄 및 몇 가지 천연 성분들의 감기, 독감에 대한 체계적인 임상 연구 결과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참고로 제 개인적인 사정을 말씀드리자면, 사실 제가 5년째 미국 대체의학, 영양의학 온라인 박사 과정에 있으며 작년 여름부터 microbiology, 미생물학 과목에 대한 논문형 과제를 준비해 오고 있었는데 그 논문 제목이 A Naturopathic Solution to Cold and Influenza Virus and Our Immune System, 즉 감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한 우리 면역 시스템과 이에 대한 대체의학적 해결책이었습니다. 논문 완성, 제출 직전에 이번 중국발 코로나 사태가 터지게 되어서 그동안 준비했던 자료 중 비타민C에 대한 부분을 바탕으로 하고 추가적인 조사를 하여 이번 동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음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최대한 객관적인 연구 결과 및 과학적 사실을 그대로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